리안이 안녕 해줘.
안녕.
안녕. 이름이 뭐예요? 뽀뽀예요? 아직 이름을 몰라요? <laughs> 리안아 윙크 해줘. 리안이 제일 또 잘하는 거 뭐 있어? 뽀뽀. 예쁜지? 예쁜지? 사랑해요 해볼까 이번에는? 사랑해요 말로도 해주세요. 사랑해요.
타타야.
사랑해요.
타타야.
사랑해요. 또 뭐 할 수 있어 리안이?
언니.
안녕 언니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또 뭐 할까요?
언니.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 그냥 위험해요. 힘이 센 뚜루루뚜루 바닷속. 오빠 얘 떨어진다. 엄마 상어. 또 뭐 할까?
어머니.
할머니 상어 뚜루루뚜루 힘이 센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뚜루루뚜루 멋있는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할아버지 상어
아버지.
응. 상어
도망쳐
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루루뚜루 도망쳐
살았다 뚜루루뚜루 살았다 뚜루루뚜루 살았다
뚜루루뚜루 살았다. Oh yeah!
이야.
<laughs> 리안아.